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이 정당 국고보조금을 부정하게 사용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은 시민단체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이 이 의원을 정치자금법과 보조금관리법 위반, 업무상 배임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공공수사부에 배당했습니다. 또한 개혁신당 허은아 전 대표가 이 의원과 천하람 당대표 권한대행, 이주영 의원을 같은 혐의로 고발한 사건도 같은 부서에서 담당하게 됐습니다. 고발 내용에는 이 의원이 당대표 시절 특정인에게 홈페이지 용역계약을 맡기면서 과도한 금액을 지불하는 등 정당 자금을 사적으로 사용했다는 주장이 포함됐습니다. 또한 당산하 혁신연구원장 시절 공개입찰 규정을 어기고 자신에게 우호적인 정치 컨설턴트에게 오천오백만 원 상당의 연구 용역을 맡겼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 검찰은 고발장 내용을 검토한 뒤 직접 수사할지 경찰 등 발행기관에 이첩할지 결정할 방침입니다.